오늘 단합력 대미션은 대욕탕 물퍼내기입니다.
자, 우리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오늘의 대미션 첫 번째 주자 누굽니까? 두 명.
조진형, 김민경입니다.
아, 조진형, 김민경.
네.
첫 시작이 중요합니다. 자, 자 과연?
그러면 조진형이 아, 좋아요.
어, 오늘 느낌 좋아, 오늘.
삼만 안 나오면, 안 나오면 돼.
삼만 안 나오면 돼.
어, 살짝.
어. 아, 안 돼, 안 돼, 형. 어. 아, 안 돼, 안 돼, 형. 아!
바가지!
진짜 바가지다, 바가지야.
아니, 두 사람이 이걸.
아, 여기서.
아, 이게, 아니, 하필 이게 그만 이게 왜
자, 일단 두 분 입수해주세요, 입수. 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누나 화이팅!
자, 시작과 동시에 작은 탕 네 곳에 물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모래시계가 끝날 때까지는 선수 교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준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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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물 나오는 것 봐. 우와, 상당히 빠릅니다.
좋아, 좋아, 좋아.
굉장히 좀 활약하고 있어요, 바가지가.
네. 어, 나쁜 줄 알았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네.
삼 분 유지해야 돼, 삼 분.
삼 분이야, 삼 분, 삼 분.
유지해야 돼요.
누나, 손만, 손 바꿔, 저쪽으로.
어, 한 번 더 해라, 한 번 더 해라. 어, 한 번 더 해라, 한 번 더 해라. 한 번 더 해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물이 좀 빠졌어.
자, 이 정도 속도로 풀면 말이죠. 네. 무조건 승리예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형, 지금 나쁘지 않아. 우리 좋아, 괜찮아. 옆에랑, 옆에보다 우리가 빨라, 지금.
네, 빨라요, 빨라요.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
형, 진짜 빨라. 어, 빠지고 있는 건데 우리가 훨씬 빨라요. 자, 좀만 더, 좀만 더.
가자, 가자. 조금만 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뒤집어, 뒤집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 둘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요.
네.
네.
좀만 더, 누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 좋아, 좋아. 조진형 화이팅. 아, 좋다. 어, 좋아, 좋아. 누나 좋아, 좋아. 근데 둘이 지금 똑같아.
좋아, 좋아.
자, 체력이 지금, 네, 체력이 고갈되고 있습니다. 아. 좀 안 남았어요. 다 갔어요.
너무 길어.
네.
교체, 교체, 교체,
자, 교체 가능합니다. 교체 가능합니다.